너 눈치 쌍이야? 비빌이 진짜 언제인가 오겠지 하고 째고 있는 거고 디피즈 있으니까 안올 거야. 아, 폭양 맞고 뒤져라. 이야, 아, 어, <놀라> <깨스> 아, 이거 큰 그림 오졌다. 이건 인정합니다. 룸아. 하하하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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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있어? 어디에 있어 저거 2층이야? 도깨비. 이고 형. 도깨비 지하. 지하 계단. 알릿지올라퓨다즈퓨즈 화긴. IQ. 어디 있는 거야? 그 정문 정문. 와. 굿 굿. 아, 네, 아직도 안 쓰기 싫은데. 헤드 터지. 닝카, 닝카. 핑카 올라온다. 스파수스 어, 있어? 아, for last o p s t a n d e p save me, please. Hold on. t a t 아, 뭔가 잘못구나 내가 잡았어여기 어. 여기 이쪽. 퓨즈랑 블리치 라스 퓨즈는 겁안 준대고 블리치만 조심한돼 천천히 하자. 블리치 있어. 여기 있어 여기. 아, 어, 거기는 거 알어 퓨즈 퓨즈 제 그제? 즈제즈 파. 그제? 그제? 그저 거기 그어 그제? 그제? 너무 넘어 너무 하트 c 해보세요. 밑에! 밑에. 에 r 에서 k 층 올라오는 y l 탔어. 그렇지. o w y o 3층으로 해가지고 콕들어왔어 3층으로 콕을 들어온다. 들어온다. 잠깐만, 클라즈 있다. 어, 우와. 우와, 씨발. 아 다른 문으로 나갈게너 그냥 쭉 해도 될걸? 그치. 나만 보고 있어, 그치? 불은 걸렸구나. 이정는 잡았어. 3대3이면 할수 있어. 계속 내려오는 소리 들리는데. 방문. A 쪽으로 숨겨진 소리. 로프 탄다. 누가 A 쪽 봐줘야 돼. 패치 때문에 나가기가 힘들어. 블라즈 있었니? 들어왔다 여기 여기야 거기 여기 스펀키라 없을걸? 오 밟았다 탔어 들어왔어 아, 핀타. 핀타 들어왔어 진호

들었다 공항쪽으로. 그난 죽은데 그방 샤워실. 요즘 뭐 아, 거구나 째고 있을 것이. 거 아, 한다. 설어 이게 맞아? Mission failure. <laughs> 이게 <왜> 맞아? <laughs> <laughs> 아 <게임> <laughs>